자, 이천이십사 도함수 활용 교재 이백팔십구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마이너스 n 이상 n 이하에서 x가 fx x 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사차 함수의 최대값이 an, 최소값이 bn일 때 an 곱하기 bn 마이너스 백보다 작을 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이 m일 때 an 빼기 bm의 값을 구하랍니다. 그래서 fx 미분해서 인수분해했더니 영하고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근이죠. 그래서 이런 삼차 함수고 마이너스 루트 이에서 극소, 영에서 극대, 루트 이에서 극소죠. W. 이게 f 마이너스 x하고 같은 우함수라서 y축이 대칭이라서 극소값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에프영은 영이고 f 루트 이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사죠. 그래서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는 일과 마이너스 일 함수값이 다 마이너스 삼이라 최대값이 영이고 에이원 곱하기 비원이 최대 최소값의 곱이 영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백보다 큽니다. 그래서 모순입니다. 그래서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네, n이 이일 때 최대값이 에프이죠. 영이죠. n이 삼이면 삼에서 마이너스 삼까지 최대값이 에프삼이죠. 즉 n이 이 이상이면 에프엔이 최대값이다 그 말입니다. 여기 마이너스 n, n 해서 끊으면 네, 에프엔이 최대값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고, 그래서 비원이 비엔이 마이너스하고 에이엔은 에프엔, 그래서 에이엔, 비엔 곱한 게 마이너스 사 에프엔이 마이너스 백보다 작으니까 에프엔이 이십오보다 크죠. 근데 에프삼을 구해봤더니 사십오, 이십오보다 큽니다. 그래서 에프이는 아닌데 에프삼부터는 다 여기 사십오라 네, 이십오보다 크니까 에이엔, 비엔 곱하기 마이너스 백보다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n의 최소값은 삼이라서 m이 삼이고 에이삼은 에프삼은 사십오, 비삼은 마이너스 사십오로 빼면 사십구가 됩니다. 네, 필기 잘 합시다. 네. 그 다음 이백구십 번 일 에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x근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가 에프에이일 때 에프에이가 불연속이 되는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랍니다. 네, 삼차 함수가 있는데 t, t 세제곱 마이너스 t, 접선의 기울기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미분한 거에 t 집어넣고 이게 접선인데 엑스 일, y가 a, 엑스 일 집어넣고 y a 집어넣고 일, 일을 지나니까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더하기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y는 a하고 이 삼차 함수 지티라 나왔습니다. 교점의 개수가 접선의 개수가 되는 거죠. 접점의 개수 곧 접선의 개수, 알겠죠? 그래서 이걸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 영하고 일이니까 영에서 극소, 일에서 극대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영이 마이너스 일이고 지일이 영이죠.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되고 y는 a가 영보다 크면 에프에이가 일이고 영이면 이고 영하고 마이너스 일이면 삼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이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일입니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일 때 불연속이죠. 두 개 다 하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네, 필기 잘 합시다. 그 다음 삼백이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가 에이치엑스가 되고 지엑스가 크면 지엑스가 에이치엑스가 된답니다. 그래서 직선하고 이 차, 삼 차 함수가 아, 세 점에서 만나야 되죠. 미분 불가능한 점이 삼이 됩니다. 다 꺾이는 점. 네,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야 큰 거 택하면 네, 미분 불가능점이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에서 극대, 삼에서 감소하다 증가하는 거 여기밖에 없죠. 여기가 삼이 돼야 된다. 여기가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고 에프 삼 지 삼이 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 지삼, 에프 삼, 에프 프라임 일은 영. 미분해서 일 집어넣어서 영 해서 네, 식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 삼 지 삼 해서 식이 하나 나와서 두 개 연립하면 되죠. 기역 니은 연립했더니 a가 마이너스 십오, b가 이십사입니다. 에프엑스, 에프 프라임 엑스 했더니 일에서 극대, 사에서 극소죠. 그래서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사가 극대 극소값 합입니다. 답은 삼십일입니다. 필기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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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삼백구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입니다. 이거 한 칸하죠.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에프 프라임 엑스입니다. 에프 영은 지 영하고 같고 둘 다 영입니다. x가 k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실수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k 최대값이 영이 됩니다. 에프 삼의 최대값 구하랍니다. 자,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은 거죠. 지 영 집어넣으면 에프 영 마이너스 에프 프라임 영이니까 이게 사라지니까 에프 프라임 영이 영이죠. 에프 영도 영이고 에프 프라임 영이 영이니까 x제곱으로 묶여야 되죠. 그죠? 그래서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제곱이 되는 겁니다. 일차항 상수항이 없다고요. 그래서 지엑스는 에프엑스에서 에프 프라임 엑스 빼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그 지엑스가 x로 묶이고 영 되는 거 하나 있죠. 영, 영 지나야 되고 이 이 차 방정식, 이거 이 차 식을 영으로 하는 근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d를 구해봤더니 항상 양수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양수가 돼야 네, 이 조건 x가 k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엑스가 작거나 같은 k 최대값이 영이죠. 여기 k가 이런 데 있으면 네, x가 k보다 작거나 같은 게 gx 항상 음수라서 만족하죠. 괜찮습니다. k가 영까지 가능하죠. k가 영보다 큰 순간 어떻게 됩니까? 양수가 되는 게 생겨서 안 됩니다. 그래서 k 최대값이 영이 되는 거죠. 그러려면 이거 영 되는 근이 알파 베타가 네, 서로 다른 두 양근이 돼야 되는 거죠. D가 양수라서 서로 다르고 알파 베타가 양수가 돼야지 이 조건을 만족한다.
네. 그래서 어, d가 양수기 때문에 두 근의 합, 둘 다 양수기 때문에 두 근의 합 삼 마이너스 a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이에이죠. 그게 다 양수가 돼야 되니까 a가 영보다 작고 삼보다 작으니까 영보다 작은 거죠. 모든 항이 계수니까 에프엑스가 지금 일, a가 계수죠. 네, x제곱의 계수 a가 정수가 돼야 되니까 영보다 큰 정수, 영보다 작은 정수 마이너스 이 이하가 돼야 됩니다. 에프삼은 이십칠 더하기 구에이인데 a가 제일 클 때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최대값 십팔이 나오는 거죠. 네, 필기 잘 합시다. 네.